오늘의 아침은 콕콕콕 스파게티 먹으려고. 저번 주랑 다르게 오늘은 복작복작 조리법으로 만들어줬어. 전자레인지로 돌리면 면이 좀 얇아지는 느낌이란 말이지. 아무튼 요렇게 소스 넣고 잘 섞어줬고요. 역시 난 일반 조리법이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해. 어제 야식으로 받은 초코칩 머핀 있길래 요것도 먹어주고 요렇게 아침은 해치우고 열일하다가 퇴근한다. 피곤해서 늦잠 자고 일어나서 주짓수 가는 중. 오늘도 열심히 운동해보자고요. 오늘따라 스파링이 너무 재밌다 싶더라니. 그래서 이 부 수업까지 듣다가 다쳤어. 발목을 좀 접질렀는데 아 얼음팩 너무 차가워. 거의 십 분 넘게 광광 울었당. 일단 집 가서 저녁 먹어보자고요. 먼저 우삼겹 좀 구워주고 위에는 청경채랑 버섯이랑 좀 넣어준 다음에 숙주도 넣어줬어. 밥이 없어서 밥 대신 사천 짜볶이 먹으려고. 요렇게 우삼겹 숙주볶음에 떡볶이 고고싱. 내가 만들었지만 너무 맛있었고요. 아 근데 발목이 너무 아파서 결국은 응급실 간다. 가자마자 휠체어를 주시더라고. 요렇게 엑스레이도 찍어주고 아 피곤해 죽겠어요. 저 성한 곳이 하나도 없어 보이는데 다리. 이렇게 깁스 엔딩으로 끝났어. 아주 무릎 밑에까지 칭칭 감아놔서 다리를 못 접어. 넵 이렇게 휠체어 타고 갈 길 잃은 내 신발 들고 간다. 모두들 다치지 마시고 오늘도 바이.